반판 남았어. 아, 좆됐다, 좆됐어.
와, 막판 잘하자, 얘들아. 막판 잘하자.
치킨. 치느님. 이럴 거야.
그거. 야, 뭐가 유리하냐?
나 오늘 원딜 실력인데.
어? 모르가나, 뭐가 유명해? 아니, 뭐가 유리해?
질려버렸다. 아, 좆됐네.
내 고통을 느껴.
아, 진짜 버블리포트급인데, 진짜 원딜 할 거야.
야, 잠깐만. 근데 저 공을 갖다가 막 이리 굴렸다 저리 굴렸다 하는 게 그게 존나 그러던데.
괜찮아, 보라야. 상대는 브론즈야. 이 판 이기면 치킨 먹고, 내가 이 판 지면 치킨 안 먹는다. 이 판 이기면 치킨 먹고, 이 판 지면 치킨 안 먹는다.
쉴드로 데미지랑 그거 다 할 수 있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치킨 진짜 믹서기 가서 화장실에 부어버린다. 진짜 안 먹는다. 치킨 안 먹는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거리 안 주고 W로.
꿈을 대지 말고.
미니언
자, 여러분들,
진짜 치킨 먹는다.
생성까지
인생
내가 진짜
30초 남았습니다.
승부 한번 갑니다.
별풍선은 안 받아도 치킨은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치킨 먹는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하자, 광우야! 너는 할 수 있어.
아, 볼케이노 시켰는데, 아씨. 아, 맥주까지 시켰는데, 아씨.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막판입니다. 집중 제대로 갑시다.
그거 호깅 오빠가 준 거야. 아, 맥주까지 시켰는데, 아, 진짜 무조건 치맥 먹어야 되는데, 이거 진짜 밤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눈물에 내 치킨 파티 만들어줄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치킨, 뭐, 치맥은 그냥 빡종이나 하세요.
그래, 볼케이노 존나 맛있어.
네.
어, 파전아, 맞아. 됐다, 씨방철. 아, 그러니까 우리 왜 했냐. 아, 씨, 한 개 고마워요. 영어를 못 읽어. 빽빽빽님 추천 고맙습니다. 아니, 굉장히 고마워요. 치킨 먹자. 보라야, 넌 치킨 먹을 수 있어.
아, 이거, 장판 위치 좀 안 좋아.
3년 동안 롤했잖아. 너의 실력을 보여주자. 아, 이질이 할 거야. 아니다. 나, 아, 근데 애들 자꾸 이잖아. 그래가지고.
뭐야?
아, 나 씨방철놈들. 야, 이기겠는데? 3년이야? 이거 완전 도원결의각 아니냐, 이거 지금? 얘들아? 됐다, 됐다, 진짜 이거.
고통받을 것이다.
아, 진짜 개빡집중 중이야, 지금. 이제 아가리 싹 다물고 게임하자, 지금. 기다려라.
내 괴로움을 느껴.
좋았어. 미니언 좀 맞추고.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아, 나 이렇게 롤 못했나? 아, 내가 이거 지면 내가 또 실버보다 못. 보라야, 실버 기살려주자.
손을 대지 말고
갓보 소리 들어야지, 보라야. 너네 진짜 이거 이기면 진짜 너네 갓보라고 해라, 이제. 갓보라고 외쳐라. 도배해라, 약속해. 약속해, 갓보라고 도배.
내 괴로움을 느껴. 복수를
말 좀 그만하라고. 알겠어, 알겠어. 11은? 야, 내가 저게 나올 줄 어떻게 알았냐?
아씨.
복수를 이루리라.
근데 만화 관리를 잘 못하시는데? 소설 다 드셨네.
무자비하게
다시 나갔다 오자.
텔 되게 좋아하신다, 근데. 기다려봐.
야, 템 빨리 사야 돼.
내 고통을 느껴.
템 뭐 사야 되나? 아, 이제스 막으니까. 누가 별명이. 나 잠깐 노안 오나봐. 왜 이렇게 눈이 막, 왜 이거 거시기 하냐, 이거?
말고
문제 있어, 지금 이거. 도랑링이라 했지? 아니야, 보라 피하지 말자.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지금 돈질할 때가 아니야. 너가 돈이 많아도 이렇게 돈질하면 안 돼. 김치짓은 현실에서만 하자. 그냥 치킨만 먹자. 성배가라고. 아니, 아까도 도란링가라며!
무자비.
아깐 도란링가라며? 아빠, 이거 참 진짜.
아, 존나 아프네.
자객이냐? 무슨 아까 도라링가랬다가 지금은 뭐가랬다가 씨.
와, 왜 이렇게 따끔따끔해, 이거!
돌아버리네 저거.
어, 공.
봤냐? 깔끔냐? <clears throat>
와!
Good! <laughs> 아, 너무 잘해. 나 엄청 잘해! 봤지? 이기지, 얘들아. 나 대빵 잘해.
꿈을 대지 말고
<laughs> 어, 뭐야.
아, 쉴드, 맞아. 쉴드.
내 괴로움을 느껴라.
알았어, 집중.
이렇게 해서.
꿈을 대지 말고
나 벌써 봐주고 있는 거라고? 아니야.
내 괴로움을 느껴라.
장판에 있지 말라고? 오리로, 왜? 오리로 원래 모르가나 이겨야 돼? 그런 게 어딨어. 내가 말했지. AD 개수랑 AP 개수가 문제가 아니라 MMR 개수의 문제라고.
좋았어, 잘 피했어.
내가 말했잖아. 어우, 되게 잘한다니까, 생각보다. 니네 생각보다. 아, 정글 있었으면 좋겠다. 정글 있었으면 무조건 필각인데. 아.
아, 저기 맞았어야 되는. 라인 압박 좋죠, 그래도. 예? 아, 블랙 쉴드 걸고 딜을 해야지. 오케이.
저들은 고통받을
왜 아주 그냥 평타도 피하라 그러고 써, 아주 얘네 말하는 거 보면.
아, 뭐해!
무자비하게
아, 왜 이렇게 잘해, 근데 진짜. 말도 안 돼.
야, 빨리 집에 갔다 오자.
네가 너무 못한다고? 내가 잘했으면 여기 안 있지, 바보들아.
내 고통을 느껴라.
지휘관 가라고? 지휘관? 지휘관 갈걸. 아, 나 병신인가?
이 물약 하나 차이가 여러분들 아주 커요. 아, 이거 좀 약간, 얘들아. 아, 여기서 좀 실수했나? 예? 아,
야, 이거 블루 먹으면 안 되냐?
내 괴로움을 느껴라.
43대 50. 와, 망토 같네.
블루 먹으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괜히 블루 한번 먹었다가 내 1000개 끊겨. 아, 조심, 신중하게 먹, 신중해야 돼.
야, 왜 이렇게 아파? 아, 진짜 72초 되지.
복수를 이루리라.
<clears throat> 장판이 있지 말라고?
아, 이 써야지, 왜.
꿈을 대지 말고
괜찮아.
아니, 이거 투면 나긴 나냐? 억울하네. 아, 야!
내 고통을 느껴라.
우리 만화 없다.
꿈을 대지 마.
여기는 콤보, 아, 그래?
내 괴로움을 느껴라.
지렸고요. 지렸고요. 살살 피 말려야 돼.
오리마나 부족해, 원래, 오면은.
내 고통을 느껴라.
야, 조금만 이따가 집에 가자. 야, 이도란이라 존나 빨리 차네.
저들은 고통받을 것이다.
궁풀 아직 있어. 아, 빨리 가자.
고통받을 것이다.
와!
아!
와! 휴! 와! 와, 뒤질 뻔했어!
아유, 씨발, 존나 깝네, 저거, 진짜.
와!
아, 이런 씨방털. 저걸?
내 고통,
후!
아, 이런 젠장할.
내 괴로움을 느껴라.
가자, 가자. 아, 존나 빡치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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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씨발, 뭔 일이요, 이거. 아니. 아,
막 해. 어! 이걸 왜 맞아, 이걸!
어. 아.
무자비하게
아, 이거 완전 진짜 롤체스급이야, 이거 진짜. 아, 조졌다. 오늘 수억도 끼겠다, 얘들아. 아, 야, 목숨 걸고 하자, 보라야.
꿈을 대지 말고
아, 포탑피도 유리해. 야, 철저하게 아웃복싱으로 가자.
아, 이거, 아, 못됐네. <clears throat>
내 괴로움을
철저하게 아웃복싱으로.
이거 우리들만의 리그니까 건들지 마. 바빠. 아니, 존나 사려. 너무 사려, 너무. 아니. 이리 오슈.
어!
랭크 모슈. 이리 오슈. 랭크 모슈. 얘 집 못 가게 하자. 라일라이? 아, 그거 할걸.
내 고통을 느껴.
야, 우리의 전술을 노출시키면 안 돼. 바보들아. 아, 내가 말을 안 하면 되겠구나. 미안. 죄송합니다.
복수를
반응속도 15지고요.
야, 이게 뭐라고 이렇게 13분 게임이나 하고 있냐. 아, 타워 보소. 내가 타워를 못 때렸어.
꿈에 대지 마라.
타워피는 내가 유리하니까 괜찮아.
성배부터 했다고? 아, 그래?
내 괴로움을
저 이제 성배 나오지? 아직 집 갔다 오기는 좀 그래.
아, 정글 없나, 정글. <laughs> 연운? 뭔 연운이야. 미친 소리 하지 마셈. 저 새끼 저거 보면 야스오에 야스오 마나 없냐, 왜 이렇게 안 오냐고 할 새끼야, 저거.
내 고통을 느껴.
오케이, 그만.
지리고요.
복수를
식살이 없다고? 아, 그냥 너무 아프다니까. 아니, 그냥 진짜 졸라 아파.
고통받을 것이다.
길이 바론급이요. 아니, 스킬이 뭐 이렇게 안 맞아. 나 밥 좀 먹고 롤만 했는데 뭐냐, 이거?
내 괴로움을 느껴.
이거 갖다 접어야겠다. 진짜 졸라 못하네, 나 진짜.
일단 좀 텔 시간 기다려야 돼. 텔 시간. 자, 궁쿨 만화 없지?
야, 원래 블루는 어떻게 먹냐? 그 아래 파란 색깔 다 달고 다니는데, 그거. 아니, 진짜 롤 창인생인데, 진짜. 눈 뜨고 일어나면 방송 키고 롤 하는데 왜 이렇게 못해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내 고통을 느껴.
아, 나 코어 나와서 지금 이게 뭔데, 이게.
빨리 집에 갔다 오자.
만화템 사야 된다고? 아니, 줘도 돼. 뭐, 저렇게 주면 되지. 어차피 그런 거 가지고 아쉬워하면 안 돼. 어차피 진 건 진 거고, 이긴 건 이긴 거니까 깔끔하게 가자. <clears throat> 아니야, 근데 아직 희망이 있어, 얘들아. 왜 벌써 다 진도가 졌다고 생각해?
106대 118. 아, 와, 저 지팡이 나오네. 어?
아, 보라야! 빨리! 그가 오신다! 그분이 온다! 그분이 온다! 왜 그런 거야?
아, 이게 없노, 이거, 씨. 야, 괜찮아. 나 18초 있다가 나 한 번 더 갈 수 있어, 집에.
야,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아?
꿈을 대지 말고.
아니, 클각이었다고? 뭔 클각이야. 마조 잡았는데, 마조 갔어.
좋았어. 궁 뺐고.
야! 너 왜 이렇게 잘하냐?
괴로움을 느껴.
우리 게임 가겠는데, 이러다가. 아, 이겼다! 야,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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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개 좋아! 아! 야, 봤냐? 아, 이겼다! 아! 야, 이겼다, 봤냐? 야, 봤냐고! 대박! 아, 이거지, 얘들아. 아, 뭐지? 어머, 지금 뭐 부시시는데? 얘들아, 뭐 부시시는데? 또 켜줘야 되니? 지금 어떡하지?
아! 아! 야, 줄을 맞추고 들어가야 되는데, 씨발.
또 켜줘야 되니? 지금 어떡하지?
아! 아! 야, 줄을 맞추고 들어가야 되는데, 씨발. 아, 싫어.
어야, 어떡하냐. 나 때문에 키보드 부시셨네.
아, 야, 줄을 맞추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 싫어.
어야, 어떡하냐. 나 때문에 키보드 부시셨네.
얘들아.
아직 웃지 말까?
아, 이 손에서 피를 봐.
웃지 말까, 얘들아?
얘들아, 이거 뭐 싸구려 그 15,000원짜리 큐센 키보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20만원짜리 이거 제닉스 이거 잘 부셔지지도 않는 건데, 이거 씨발.
아. 야, 근데 이거 모니터 왜 이래? 아, 잠깐만, 왜 모니터까지, 어? 아, 이게, 씨. 아, 잠깐만. 아, 모니터가.
꿈을 대지 말고.
아, 씨. 아, 우리 하나 폭딜 야무지네. 그걸 거기서 지네. 그 유리한데, 이 씨부레, 이거.
아,
아, 씨.
<clears throat> 야, 천길 리액션 정도 된 거 아니냐?
아, 궁 있고 그래갖고 한 번씩 자신있게 한번 좀 붙었는데, 와, 이게 이렇게 되네.
그치? 아, 이거 빵댕이 한번 흔들어 드려야 되나? 소리 한번 켜보라고?
자신있게 한번 좀 붙었는데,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빵댕이 한번 흔들어 드려야 되나? 소리 한번 켜보라고?
자신있게 한번 좀 붙었는데, 와, 이게 이렇게 되네.
빵댕이 한번 흔들어 드려야 되나? 아, 리액션 천재라고. 아니, 뭐 리액션이야, 이게.
자신있게 한번 좀 붙었는데, 와.
그냥 마음을 담아서 사과드린 거지. 아, 그럼 얘들아, 이거 기본이지. 아, 나 참, 이거.
아,
한 번 더 가.
샷건을 해도 이제 부러지지 않는 여러분들. 아, 메탈로 가야지, 이제. 씨발, 괜히 이러면, 그거 잘 나이가 샷건을 해갖고, 이거. 기본 오래 썼어, 얘들아. 어? 한 두어 달 썼으면 오래 썼지, 뭐.
보시기 전에 끄자, 빨리.
두 달 썼으면 오래 썼어, 얘들아.
보시기 전에 끄자. <clears throat>
아,
광고하신다, 지금, 얘들아.
그걸 그렇게 쏘시네.
스마트컴이신가? 어디시지?
아, 잠시만요.
이겼지? 아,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지금? 야, 치킨 가져온다. 키보드? 난 치킨 가져온다.
아니, 왜 이렇게 안 찢어져, 이 새끼들, 이거, 이씨. 이제 얘들아, 샷건을 해도 부서지지 않는 여러분들, 풀메탈로 가야 돼, 풀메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니, 이거 키보드가 없어갖고 이거 나오지를 못해. 아, 씨.
내 고통을 느껴라.
아.
아니, 여러분들. 키보드가 없어갖고 이거 빠지질 못해, 이거. 아, 씨. 잠깐만요, 여러분들. 좀 충전돼야 되고. 아니, 근데 이거 모니터 왜 이래, 이거. 여러분들이 비싼 건데, 이거. 어? 아니, 모니터가 이거, 모니터는 뭐 충격 가하지도 않았잖아. 아니, 이게 번쩍번쩍번쩍 이거, 이러는 게 여러분들 이거. 뭐 모니터가 나갔나봐, 이거. 아니, 멀쩡한 게 아니야, 지금 임마. 존나 지금 반짝반짝거려.
치킨.
야, 이거 왜 이래? 좆됐어, 야, 잠깐만, 이거 빨리 키보드 껴야 돼. 이거 지금 화면 이상하게 됐다. 아씨. 멀쩡하기는 임마 지금 큰일 났는데, 이거, 씨.
뭐야? 뭐냐?
아, 아무튼 뭐 지긴 졌으니까요. 빨리 이거 모니터만 바꾸고 빨리 충전해서 이거 빨리 드릴게요, 이거. 아, 씨.
야, 뭐야, 초코에. 내 치킨.
와, 저 한 키보드도 한 20만원짜리 역시 제닉스를 안 부셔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야. 뭐야?
개 같은 거, 씨.
뭐야? 끊임없이 고맙습니다. 옛날에 뭐 좋아요? 야, 뭐야! 내 1000개! 내 1000개 어디 갔어? 야, 뭐야? 화장실인 거 아니지? 네.
아, 이거 빨리 키보드를 연결해야 빨리 충전을 하든지 하지.
야, 이거 어디서 달달하다, 야. 추천 한 번씩 눌러줘. 고마워. 아니, 그건 뭐야, 가슴이 없는데, 새끼야. 좋네, 좋네. 오케이. 손가락에 묻은 거 빨리 무슨 지원대로 생겼어? 야, 뭐 먹자. 여기 모르잖아.
휴, 잠깐만. 아.
이거는 춤이냐고?
야, 이거 왜 키보드 안 먹어? 아, 씨. 됐다.
뭐냐, 이거? 계란. 모르잖아? 계란하니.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어우, 야, 이거 지금 이거 화면도 이상하고 이거 큰일 났어, 이거.
계란 먹자, 계란.
소리 보이시죠? 소리? 소리?